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방 하겠습니다. 못할 수도 있어요. 자, 그러면 초, 소, 소라빵을 다 먹는 이걸 다 먹어야 됩니다. 그럼 미션 성공! 다 못 먹으면 미션 실패! 자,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솔씨 잘라줘요.
네. 이걸로 자르세요.
네. 다 잘랐어요. 이제 손 씻어야겠죠?
네.
이제 다 씻었어요.
자, 손 씻었습니다. 손 씻을게요.
이제 먹어볼게요.
남자 잡힌 눈이. 자, 손 씻었습니다.
자, 이제 먹어볼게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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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빵도 맛있어요.
음.
음, 맛있죠.
이건 몇 바퀴였기 때문에 다 먹어야 됩니다.
음.
이거 먹방 줘야죠. 이거 다 먹어야 돼.
음. 음, 맛있어요.
밥 먹고 게임하고, 밥 먹고 게임하고. 이런 게 더 재밌죠. <clears throat>
음, 음.
반 다음 옆에 사람 줘야죠.
음. 아니에요. 제 거예요.
응?
그럼 이거 먹을게요.
응.
게임은 금지.
음.
먹방주에 집중하자고요.
네. 이 초콜릿이 살살 녹으면서 맛있어요. 그쵸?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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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원래 자주 먹으면 맛있어요.
약간 이게 무슨 빵이지? 음, 소라. 이게 초코소라 빵이래요.
퀴즈 나갑니다. 이거 다 먹고 제일 많이 먹은 사람이 댓글에 남겨주세요. 누구인지요.
네. 음. 음.
음.
아.
잠시간 이동하겠습니다. 유솔씨, 은걸씨,
안녕.
안녕.
아.
안녕.